약한 사람들은 이제 이걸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. 미리 이런 목이라든지 이런 데 문제가 그 증상으로 모르는데 통증이 없는 거 전혀 모르는데도 이렇게 해보면 손이 힘이 빠져요.
있는지 없는지. 예. 아.
그래서 실제로 이런 거 이제 여기 보면 두 번째 세 번째 끼었을 때 이런 힘을 하나도 못 줍니다. 이거 잡아주는 힘이 예, 예.
정말로요? 이 정도도?
목에 문제가 있거나 이런 데 팔에 신경에 문제가 있어 말초신경에 이거 전혀 안 됩니다 이게.
어머, 어머. 음.
그리고 이렇게 물건 이렇게 들 때도 뚝 떨어뜨려요.
아.
손 잡는 것도 자꾸 떨어뜨리고 이런 것만 해봐도 정상이시니까 정상.
아, 정상입니까? <laughs> 정상입니까?
예, 정상.
정상입니다. 저는 정상입니다.
예, 정상. 예.
근데 그러면요, 이렇게 뭐 이렇게 물병 같은 거 따르실 때 이렇게 손 떠시고 그리고 이게 뭘 자꾸 손에서 놓치시는 분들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?
예. 수전증. 예. 예. 예, 그런 것도 이제 그런 거는 이제 파킨슨이라든지 이제 수전증 또 뇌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전달이 좀 이 coordination이 잘 안 돼서 말초신경 기능이 떨어져서 그럴 때도 있습니다. 예.
근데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이 좀 더 힘이 세고, 예, 왼손잡이면 왼손 힘이 세고, 그건 정상이.
이게 정상적이죠. 예, 왼손이 더 센 거는 맞습니다. 그건 정상이죠.
그러면 센 쪽으로 해서 악력을 테스트하는 건가요?
예.
아니면 센 쪽으로 자기 쓰는 쪽으로?
그리고 굴곡 이렇게 손가락을 잡아서 굽혀서 당겨 봅니다. 이렇게 당겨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죠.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당겨서 예, 힘이 약하면 상대적으로 약하면 보기에도 세 보이죠.
당겨서 이 손가락이 펴지면 문제가 있는 겁니까? 어휴, 이정민 아나운서 힘 세네.
장수할 겁니다.
<laughs>
전 장수할 겁니다.
오, 야.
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많이 센데 요게 이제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
딱 보기에도 세 보이시잖아요.
요 미는 힘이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밀어봅니다. 이렇게.
아, 벌리는 힘이요?
예, 벌리는 힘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. 특별히 약한 손가락이 이쪽이 더 약하죠, 조금. 예, 여긴 약하죠. 요렇게 밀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특별히 더 약한 부분이 있는 걸 한번 체크해 보시면 힘이 쭉 빠지면 그쪽 신경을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.
근데 이거는 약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
쉽지가 않네요.
약한데 비정상적으로.
아,
아.
조금씩은 이쪽이 더 약할 수밖에 없죠. 일로 갈수록 더 셀 수밖에 없고. 근데 비정상적으로 아예 힘을 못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이거 잘하죠.
<laughs> 잘하죠.
<laughs>
정상입니다.
예.
들어오세요.
아, 예.
네. 근데 저 손은 정말 세 보이네요.
주먹을 딱 쥐고 있어서.
저분은. 네.
예. 그러면 어떤 손이 건강한 거냐? 붓지를 말아야 돼요. 예, 붓기가 좀 없어야
아.
그치.
됩니다.
손에 붓기 있으신 분들 있어요.
그래서 예, 그럼 콩팥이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이런 게 이상이 있어도 또 림프 순환이 안 돼도 뭐 림프관 수술을 했거나 유방암 수술을 했거나 이러면 손 잘 붓거든요. 이제 그런 이제 기능이 떨어져도 이제 그럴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능적으로 이상이 없어야 돼요. 구부렸다 폈다 할 때 잘 펴지고 이런 게 이상이 없어야 됩니다.
KBS.